시멘트 응결 시험. 지난 포스 세트 시멘트의 헛 응결 강의에서 시멘트의 응결이란 시멘트가 수화 반응으로 점점 굳어져 유동성을 잃고 굳어지는 것을 뜻하는 용어라고 했는데, 오늘은 이 시멘트의 응결 시간을 측정하는 시험인 시멘트 응결 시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먼저 시멘트 응결 시험을 실시하는 시험 목적에 대해 알아보자면, 시멘트의 수화작용으로 인한 응결 시간, 특히 초결 시간을 측정함으로 시멘트의 사용에 지장을 가져오지 않는 시간을 알아내어 각종 공사에 고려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어. 시멘트의 응결 시간은 분말도가 높을수록 빠르고 시멘트 풍화가 진행됨에 따라 느려지고 석고의 혼입량에 따라 또 변화하는 등 여러 조건에 따라 일정하다고 볼 수 없으니 사용 시멘트의 응결 시간을 측정해서 참고해두는 개념이지. 시멘트 응결 시험의 종류에는 사용 장치에 따라 비카트 장치에 의한 시험, 길모어 장치에 의한 시험으로 통상 분류되는데, 오늘은 이 중 비카트 장치에 의한 시험에 대해 시험 과정을 살펴보자. 먼저 비카트 장치에 의한 시험에 사용되는 기구를 살펴보자면, 비카트 장치, 시멘트용 칼, 저울, 메스 실린더, 고무재, 스크레이퍼와 혼합기, 시계, 유리판, 온도계, 흙손이 필요하다고 하니 참고해두자. 이제 비카트 장치에 의한 시멘트 응결 시험 순서에 대해 알아볼 건데, 표준 주도의 반죽을 얻는 과정과 비카트 장치에 의해 침입도 시험을 하는 과정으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어. 먼저 표준 주도, 즉 표준 반죽 질기, normal consistency의 반죽을 얻는 과정에 대해 알아보자면, 시류 시멘트 500g을 저울로 계량하고 표준 주도를 얻기에 적당한 물의 양을 메스 실린더로 재어서 혼합 용기 안에 넣는데, 보통 포틀랜드 시멘트의 경우 적당한 물의 양은 시멘트량의 25에서 28% 정도가 통상적이라고 해. 이제 아까 계량한 시멘트를 혼합 용기에 넣고 물을 흡수하도록 30초 동안 방치하고 혼합기에 시동을 걸어 30초 동안 1단계 속도로 혼합하고, 시간이 지나면 혼합기를 멈추고 15초 동안 반죽 전부를 스크레이퍼로 긁어내려 모아놓은 후 다시 혼합기를 2단계 속도로 1분간 다시 혼합을 실시해야 해. 이렇게 만든 반죽을 고무장갑 낀 손으로 빠르게 구형으로 만들고 양손으로 6회 왔다 갔다 주고받는 과정을 거친 후 바닥에 유리판을 깔고 구형 시멘트 반죽을 비카트 몰드라고 하는 원추형 링의 넓은 면 쪽으로 밀어넣어서 링을 반죽으로 완전히 채워야 해. 그리고 링의 양쪽 면을 흑손날로 깔끔하게 정리 후 비카트 시험기에 10mm 두께의 두꺼운 침을 반죽 표면에 접촉시켜 고정하고 이후 고정을 풀어 처음 면에서 두꺼운 침이 10 플러스 마이너스 1mm가 내려갔을 때의 반죽 상태를 표준 주도라고 해. 물론 한 번에 표준 주도를 얻을 수 없을 수도 있으므로 표준 주도를 얻을 때까지 물의 양을 조금씩 변경하여 시험을 반복해야 하는데, 당연히 시험을 할 때마다 시험 반죽은 새로운 시멘트로 만들어야 하겠지. 이렇게 표준 주도를 만든 후에 비카트 장치에 의한 침입도 시험을 해야 하는데, 아까 표준 주도를 얻는 데 사용한 비카트 장치의 두꺼운 침을 1mm 표준 침인 얇은 침으로 바꾸어 끼고 표준 주도의 반죽을 얻고 30분 이후부터 얇은 침이 30초 동안 반죽에 25mm 침입할 때까지 보통 시멘트는 15분 간격으로, 조강 시멘트는 10분 간격으로 계속 반복 시험을 해야 돼. 이렇게 25mm의 침입도를 얻기까지의 시간이 바로 초결까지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어. 마지막으로 시멘트 응결 시험을 실시할 때 주의사항으로는 반죽판, 건조 시멘트, 몰드 및 밑판 부근의 온도는 20에서 27.5도씨 정도로 유지하고 시험실 상대 습도는 50% 이상, 혼합수 온도는 23 플러스 마이너스 1.7도씨 범위로 유지해야 한다고 해. 용기에 넣는 시멘트 풀에 기포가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하고, 시멘트 반죽을 원추형 링, 비카트 몰드에 넣을 때 반죽을 압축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해. 침입도 시험을 하는 동안 얇은 침은 정확히 일직선으로 되어 있어야 하고, 이미 전회에 침입도 시험을 실시한 장소에 6mm 이내 구간에 다시 침입도 시험을 실시하면 안 된다고 하니 참고해두자. 그럼 오늘은 이만 끝!